어, 이래서 내가 무식한 거 다 뽀록이 나.
이거는 무식한 게 아니라요.
음.
세대 차이.
냅둬라. 왜 내 나이를 내가 먹는데 네가 뭔 상관이로.
죽을 고비를 넘긴 거예요?
그거를 하나 이어가는 거지. 내가 그렇게 하면서 단명수가 있다 그랬잖아. 그거를 갖다가 크게 아프고 내가 수술을 하면서 이분은 명을 이어간 거야. 이분 자체로는 짝 하나가 있어. 내가 그냥 크게 아팠다, 아팠을 거라. 이분은 이거 독일 거야. 이게.
앞으로도요?
어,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이게 독이 될 거야.
앞으로도 괜찮으실까요? 건강이나 이런 거.
내가 이제 음주만, 음주나 이런 것만 좀 삼가해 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물 신점 진행하려고요.
부르세요.
음력 생일입니다.
응?
남자분이에요.
남자라고?
네. 거주지는 한남동. 고향은 선생님이랑 같은 강원도.
나하고 뭔 상관 있어?
그냥 투머치예요.
어디 살던 고향이 뭐 강원도든 그 뭐 나하고 뭐 뭐 뭐 인연이 있기라니, 내가 뭐 보기랬니, 내가 뭐 알기라니?
투머치라고요.
난 투머치가 뭔지를 몰라.
많은 정보를 드려봤다고요. 넘치는, 넘치게. 쓰잘데기 없이.
나 앞에서 유식하게 영어 쓰지 말어. 좋은 한글을 냅두고 왜 영어로 씨부리고 날려?
죄송해요.
알아듣는 말을 해야지. 어, 이래서 내가 무식한 거 다 뽀록이 나.
이거는 무식한 게 아니라요.
음.
세대 차이.
냅둬라. 왜 내 나이를 내가 먹는데 네가 뭔 상관이로. 네가 내가 나이 먹는데 한 보태기랬나? 네가 뭐 뭐 뭐 어? 밥숟가락을 하나 보태기랬니? 밥그릇을 하나 보태주기랬니? 그래서 결론은 너는 나한테 못한다는 거야.
제가 또 뭘 못해요. 선생님 나이 들어가시니까 냄새나지 말라고 향수도 사드리고.
도로 가가. 저 있어. 도로 가가. 그거 하나 사주고 생생낼 것 같으면 도로 가가. 네 갖다 놓은 와인 아직도 저거 그대로 들어앉아있다.
많이도 드렸네요. 와인도 드리고 향수도 드리고 뭐 드릴 걸 다 드렸네요.
너 저번에 홍수매기하고 내가 준 용돈을 비하면 그거에 몇 곱절이야.
아, 선생님 그렇게 계산하시면 어떡해요.
시끄러워. 사주 보게.
네, 네네.
다 물어.
이분 사주를 보잖아. 이분 사주는 참 이 사주 직성에 단명이 있어.
예?
단명수가 있어.
음,
명줄이 많이 흔들려.
음.
그래서 이분은 이 명땜을 하기 위해서 내가 아프든 아니면 내가 속시권 뭐 진짜 뭐 안 좋은 사건 사고가 있든 이래서 내가 자꾸 내 운을 이 안 좋은 명땜 하는 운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사주야. 근데 나는 이분이 한번 크게 아팠던 분으로 보여.
아주 많이 아팠던, 네, 이- 있어요, 경험.
어. 그지? 이분 자체가 젊은 나이에 마흔세 살부터, 마흔세 살부터 이 건강수, 이게 많이 흔들렸어. 마흔세 살부터. 그래서 이분은 진짜 뭐 내가 암 수술을 하든 아니면 내가 뭐 어디가 진짜 안 좋아서 수술을 하든 크게 다쳐서 수술을 하든 이분은 무조건 칼을 댔어야 돼.
음, 죽을 고비를 넘긴 거예요?
그거를 하나 이어가는 거지. 내가 그렇게 하면서 단명수가 있다 그랬잖아. 그거를 갖다가 크게 아프고 내가 수술을 하면서 이분은 명을 이어간 거야.
음,
그리고 아까도 그랬잖아. 뭐 사건이 있든 사고가 있든 이 안 좋은 일로 이분은 자꾸 그 안 좋은 미움땜을 해나가.
음,
그만큼 이분은 이 사주직성에 이 풍파라 그러지. 풍파가 많았어야 돼.
그래.
많았어야 돼.
음,
그리고 이분 자체가 진짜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 대 중반줄을 접어든단 말이다. 이분은 이 안정을 잡기 시작한 게 사십 대 진짜 이 후반부터 조금 모든 게 안정이 돼간다.
음,
그 전에는 내가 그냥 마흔세 살부터 이분은 건강수가 흔들린다 그랬잖아. 그때까지는 이분은 계속 이렇게 뭐 안 좋은 일이 생기든 아프든 돈을 까먹든 내가 뭐 뭐 뭐 진짜 다치든 내가 뭐 이렇게 풍파가 많았다 치면 마흔, 사십 대 후반 마흔여덟부터 안정이 되기 시작해.
음,
안정을 잡고 가. 그래서 이분 자체는 지금으로서는 많은 거를 다 이제 산 넘고 물 건넜고, 물 건넜고 모든 거를 다 거진 땜을 하고 이제 편안하게 가는 시기야.
음.
근데 이분 자체로는 짝 하나가 있어.
뭐요?
내가 그냥 크게 아팠다, 아팠을 거라. 이분은 이거 독일 거야. 이게.
앞으로도요?
어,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이게 독이 될 거야.
음,
이거는 진짜 이분은 이 음주를, 음주를 조금은 삼가하셔야 돼.
어, 지금은 술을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과거에는 많이 드셨었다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이걸로 이분은 실수가 온다니까.
어,
사람 좋아하고 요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이게 이분한테는 사고고 이분한테 안 좋은 일이고, 이 사람한테는 진짜 뭐 지금 그 예전에, 예전 같은 경우에 진짜 이거 잘 삶먹이고 사바사바 잘 했으면 이, 이 사람 다 퍼줬을걸.
음,
그만큼 사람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이걸로.
음,
근데 이분은 크게 안 좋은 일이 있었어야 돼.
네.
그래서 지금도 부터라도 이 음주는 조금은 삼가하셔야 될 거야.
네. 이분이요.
어,
한때는 정말 인기가 탑이었죠.
어,
근데 이제 요새 다시 나오시거든요.
어, 어,
근데 이천십삼 년쯤
어,
저기 지주막하 출혈로 쓰러지신 거예요.
어, 어,
아주 젊은 나이에 사십 대죠.
어.
사십 대에.
이천십삼 년이면 십일 년 전이야.
네. 그 사십 대죠.
그치? 내가 얘기 안 하나? 지금 오십네 살인데 십일 년 전이면 마흔세 살이네.
그 오십네 살이에요, 이분이.
오십네 살.
음.
내가 안 거나 마흔세 살부터 이분은 흔들렸다고.
이분이 근데 이제 그게 뇌졸중의 일- 일종인데 그거를 치료하시는데 오억이 들었대요.
어. 아니, 뭐, 그거는 치료가 됐으니까, 지금, 지금 멀쩡하잖아.
네.
치료가 됐으니 망정이지. 야, 그거 안 됐으면, 야, 어떡할 뻔했니?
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뭐, 오십억이 들어도 고쳐야지, 그거는.
음, 미국에서 하느라고 갑자기 그렇게 됐고 그 이후에 이제 결혼을 하셨고 그리고 지금 이제 막 나오고 계시는데
어. 어. 어머, 내가, 어머, 소름 돋는다, 야. 내가, 얘 나이까지 맞췄다, 야. 안재욱 씨네.
네, 안재욱 씨 사주예요.
어머, 어머. 내가 그러지. 마흔세 살부터 꺾였다고.
그러니까 저는 안재욱 씨가 아프셨었는지는 전혀 몰랐었거든요.
이 사주가 명땜을 한다니까.
음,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닐걸? 안재욱 씨, 만약에 지금 이 사주에 자기 이 건강과 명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뭐 안 좋은 일이 또 있었을걸?
음, 네.
분명히 또 있었을 거야, 이분은. 아픈 거 빼고.
음. 근데 지금은 어쨌든 어, 아들, 딸 있고요.
어,
열한 살 연하 여자와 결혼해서 잘 살고 계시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분이 마흔여덟부터 많이 안정이 된다니까.
음,
마흔여덟부터. 그 전까지는 계속 풍파가 좀 있었을 거야.
그렇게 탑 연예인이었는데 뒤로는 힘드셨었나 보네.
어. 그런, 그, 그런 게 좀 있고, 그거를 다 넘기고, 이제 얼추 내가 다 이제 명땜을 했단 말이야.
음,
이겨냈단 말이야. 이제는 편안해질 수밖에 없어.
네. 앞으로도 괜찮으실까요? 건강이나 이런 거.
내가 이제 음주만, 음주나 이런 것만 좀 삼가해 주시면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